요즘 들어서 미수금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아주 드물게 있는 케이스일 줄 알았는데 오랜만에 거기서 이제 시비를 걸어오는 딜러들은 탁송으로 출근을 했습니다. 거의 뭐 한 일주일 정도 만에 탁송을 타고 나온 것 같은데, 그러는 와중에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원래는 사실 요맘때, 그러니까 삼월에서 사월 정도 콜이 좀 살 살아나고 단가도 조금 뭐 더 올라가진 않더라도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지금 열심히 출근하고 계신 기사님들께 듣기로, 그리고 저도 병적으로 직업병이죠, 한 번씩 콜창을 열어봐도 이거 영 안 좋더라고요. 그렇게 여러 가지로 좀 상황이 안 좋은 와중에 더 안 좋은 이야기가 좀 들려와서 예, 어렵게 영상 켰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카메라를 굳이 킨 이유가 있어요. 요즘 들어서 미수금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일반 뭐 개인 고객인데 혹은 뭐 딜러인데 그냥 단순히 돈을 안 준다 이런 문제를 넘어서 탁송사 결제인 콜인데 탁송사의 경영이 <laughs> 참 이게 말하면서도 웃긴데, 뭐 탁송비 사실 건당 얼마나 한다고 그거를 경영상의 문제를 핑계로 돈이 없다고 탁송사에서 돈을 안 주더라라는 이야기가 부쩍 많이 들려요. 예전에 목포하고 제주도 탁송을 담당하시던 대표님이 이제 삶을 등지신 그 탁송 업체는 사실 조금 센세이셔널 했어요. 그런 문제가 터졌다는 거에 대해서 좀 쇼킹했었고, 그게 저는 사실 뭐 거의 뭐 드물게 아주 드물게 있는 케이스일 줄 알았는데 요즘에 뭐 때문인지 좀 그런 업체들, 그러니까 탁송사 자체적으로 돈을 안 주는 업체들이 좀 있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그것도 한두 군데가 아니라 뭐 한 세네 군데 이상이 들려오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그 업체들 상호로 언급하는 거는 조금 좀 아닌 것 같고, 그런 내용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서로들 공유하셔가지고 어 그쪽 업체 콜들은 조금 조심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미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해요. 탁송 기사는 어떻게 미수금에 대해서 <laughs> 마음가짐과 태도를 어, 준비해야 되는지. 이 사실 이런 내용 자체가 참 말하면서도 웃긴데, 이게 사실 탁송비를 조금씩 늦게 주는 거, 이거 자체가 사실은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택시를 탔을 때 내릴 때 요금 안 내나요? 내리기 전에 요금을 내야죠. 버스 탈 때 요금 내고 내릴 때 카드 또 찍죠. 전철도 마찬가지예요. 하다못해 비행기도 비행기도 티켓팅을 먼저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뭐 그거는 대중교통들이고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하다못해 대리비 모셔다 드리고 나서 아 오늘 저녁에 넣어드릴게요 하나요? 안 그러죠. 기본적으로는 운행이 끝남과 동시에 결제가 돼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상식이고요. 근데 탁송은 서로 바빠요. 딜러분들도 바쁜 거 잘 알고 있고, 탁송 기사들도 한 콜 더 타려면은 거기서 뭐 돈 받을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서로 간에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응당 줄 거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서로 편의를 봐주는 거죠. 조금 뭐 바쁜 거 끝나고 주세요. 저도 빨리 이동해야 되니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사실은 편의를 봐드리고 있는 겁니다, 탁송 기사들이. 근데 근데 문제가 응당 탁송비는 조금 늦게 줘도 된다라는 의식이 좀 팽배한 것 같아요. 딜러분들이나 뭐 수출업자분들이나 하다못해 이제 개인이라도 탁송을 좀 자주 불러보신 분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좀 느슨하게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기사의 attitude를 보고 탁송비를 줄지 말지 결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저 같은 또라이 기사한테 만나면은 이제 크게 데이시는 건데, 많은 수의 초보 기사님들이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물렁하게 생각을 하세요. 뭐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탁송비 못 받는 놈이 바보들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가 절대 아니에요. 안 주는 새끼들이 개새끼인 게 맞아요. 근데 일단 탁송비를 안 주는 쪽은 안 줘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있죠, 확실한. 근데 우리는 탁송비를 못 받으면은 당장 타격이 오잖아요. 내가 사고 위험을 무릅쓰고 시간을 내서 거기까지 운행한 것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못 받으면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좀 받는 사람들이 어그레시브하게 나가야 돼요. 뭐 탁송비 주세요, 입금 바랍니다, 그러고 그냥 그 자리 떠나는 게 아니라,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느낌이 좀 쎄하다. 중고차 매매단지 같은 경우에 어, 이 사람 딜러가 통화하는 태도나 목소리가 조금 좀 이상하다, 쎄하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발주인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수집을 합니다. 뭐 그래봤자 별건 없어요. 그래봤자 핸드폰 실번호와 성능장으로 간다면은 그 사람의 이름이나 상사 상호 정도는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최대한 수집을 해놓고 실번호로 계속 문자를 보냅니다. 오 분, 십 분 단위로. 돈 주세요, 입금 바랍니다, 입금 바랍니다, 돈 주세요, 돈 왜 안 줘요, 돈 입금 바래요, 왜 돈 안 주시나요, 빨리 입금 부탁드릴게요, 저 아직 자리에 있습니다, 등등등등 그렇게 계속 독촉을 해요. 약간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 아, 이 새끼는 약간 또라이인가? 어우, 좀 얘 약간 쎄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독촉을 합니다, 저는. 그랬을 때 제대로 된 사람이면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손님 만나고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제가 오 분 혹은 십 분 후에 바로 넣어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 정도까지 가면은 어지간하면 줄 사람들이긴 해요. 근데 이제 문제가 씹는다거나 거기서 이제 시비를 걸어오는 딜러들은 이제 참교육을 해줘야죠. 보통 상사가 특정되지 못해도 딜러의 실번호를 알고 계시다면은 구글이나 네이버 쪽에다 검색을 해서 상사의 상호까지 특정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이 좋다면 딜러의 이름까지도 알 수 있죠. 그랬을 때 그 개인한테 독촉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일단은 상사 쪽으로 먼저 전화를 하세요. 상사 대표번호로. 어디서 어디 가는 어떤 분의 콜을 탔는데 이쪽 상사로 검색이 된다. 근데 탁송비를 지금 의도적으로 계속 안 주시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해보고, 거기서도 안 먹힌다 그러면 중고차 매매단지에는 운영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뭐 자정작용을 어쩌고 저쩌고 뭐 하는 그 운영위원회라는 곳이 있어요. 그쪽 번호도 다 노출이 돼 있어요. 매매단지 명으로 검색을 하시면 뭐 운영위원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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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다 쭉 나와 있을 겁니다. 잘 찾아보시면 있어요. 그거 없는 매매단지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극소형 뭐 다섯 개, 세 개 상사 모여있는 그런 곳 말고는 그쪽에다 전화를 하셔서 상황 설명하시고 탁송비를 아직 못 받고 있다, 이쪽 상사 저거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시면 어지간하면 해결이 돼요.
그리고 개인 같은 경우에 개인이 부른 탁송, 그리고 그것도 현금콜일 경우에는 초보 기사님들이 제일 많이 놓치시는 게 탁송비 지불의 주체를 정확히 파악을 하지 않으세요. 현금콜 같은 경우에는 콜센터에서 탁송비를 어디서 줄지 잘 알고 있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출발하시기 전에 발주인한테도 확인을 받으시고, 또 우리 탁송기사들은 출발 후에도 혹은 출발 직전에 차 수령인한테도 전화를 하시잖아요. 도착시간 고지를 할 겸 정확한 주소를 또 파악할 겸 그때도 확실히 탁송비는 어느 쪽에서 주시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발주인 쪽에서 아 이거 도착지에서 받으시면 돼요 해도 일이 틀어지려면은 그 탁송비 가지고 서로 핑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출발 전에 확실하게 탁송비를 누가 줄 건지를 확답을 받아 놓으시고 출발을 하셔야 돼요. 이게 운이 좋아서 도착지가 내 근처고 출발지도 내 근처다 그러면은 내가 심심할 때 가서 이렇게 괴롭히면서 돈을 받아낼 수 있겠죠. 근데 지방콜인 경우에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또 그 탁송콜 한 콜 때문에 경찰서를 방문한다거나 이것도 사실 우리한테는 큰 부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출발지에서 발주인하고 도착지에 차량 수령인하고 확실히 통화를 하셔서 탁송비의 지불 주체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출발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막상 도착지에 도착해서 차 수령인이 차키 바꾸고 가버리고, 아, 탁송비는 보낸 쪽에서 줄 건데 무슨 말이냐 해버리면은 경험이 좀 적으신 기사님들은 어버버 하다가 탁송비 어 하다가 못 받는 경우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많이 봤어요. 그거. 탁송비 지불 주체는 정확히 파악을 해두시고, 매매 상사로 가는 딜러한테 가는 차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딜러의 실번호 정도는 파악을 해두셔야 돼요. 근데 안심하셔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주유하라고 사업자 등록증을 다 보내주고, 이제 딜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업직이니까 내가 전화를 한다 그러면은 제 번호로 문자가 자동적으로 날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명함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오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대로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탁송비를 떼먹을 가능성이 상당히 적어요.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안전번호로만 통화하셔가지고 아, 차 어디다 세워놓고 연락주세요 그러는 딜러들 문자를 유도하십시오. 문자를. 아, 제가 이거 안전번호라서 이거 좀 애매한데 저 제가 문자 보내드릴 번호 하나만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실번호로 요구를 하세요. 그랬을 때 실번호 주는 거를 거부한다, 문자를 거부한다, 나한테 문자 보내는 걸. 그런 경우에는 좀 대단히 의심을 하시면서 운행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이게 안 주려고 마음 먹는 새끼들한테는 답이 없습니다. 이게 진짜 그 이게 큰 문제예요. 이게 뭐 지금 우리나라 뭐 임금 체불률이나 사기에 대한, 특히 최근에 문제가 됐었던 전세 사기에 대한 처벌이나 뭐 수사 강도 이런 거 보시면은 대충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돈 안 주고 떼먹고 사기꾼들이고 뭐 이런 사람들한테 관대한 나라라서 이게 돈을 떼이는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구조예요, 무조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그런 미수에 대한 가능성을 최대한도로 줄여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초보 기사님들 다시 한번 제 영상 어차피 다 정자세로 시청하시지 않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첫 번째, 매매 상사로 가는 거는 딜러의 실번호를 꼭 확보를 해놔라. 이 실번호 확보는 자연스럽게 하세요. 자연스럽게. 아, 제가 요거 안전번호라서 그런데 요게 가끔가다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더라. 제가 문자나 연락 취할 실번호 하나만 문자로 좀 찍어주셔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요구를 하시고, 아니면은 매매 단지로 가는 콜이라면 보내시는 분이 있을 거잖아요.
보내시는 분 핑계를 대세요. 보내시는 분께서 딜러분 성함하고 연락처를 나한테 물어보더라. 탁송기사를 못 믿어서 물어보는 것처럼 이 사람이 진짜 내 차를 가져갈 탁송기사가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고객이 스탠스를 취하더라라는 취지로 딜러분의 성함과 연락처 정도, 그리고 상사 이름 정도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어보시면은 자연스럽게 대답을 해줄 겁니다. 개인 같은 경우가 조금 어렵긴 해요. 근데 첫 번째, 제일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미리 선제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범위는 탁송비의 지불 주체를 발주인과 수령인한테 둘 다 동시에 확인을 하는 겁니다. 출발 전에요. 가서 받으면 되는 거죠 라고 확답을 받아 놓으세요. 혹은 도착을 하면은 발주인이 계좌로 보내줄 거다 라든지 이런 거를 좀 확실히 해두시고 출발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 같지 않다라는 것만 꼭 기억을 하시고, 탁송비 입금 받으셔야 되는 상황에서는 조금 그 날을 세우셔가지고 너무 친절하게만 대하지 마세요. 특히나 탁송비 입금이 조금 늦어질 것 같다, 어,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은 그때는 너무 친절하실 필요 없습니다. 계약 관계가 유지가 될 때 내가 그 사람한테 친절해야 되는 거지, 그게 뻐그러질 조짐이 보이면은 뭐 깡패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도 사무적으로 되게 건조하게 그 사람들을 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하, 이게 이런 얘기까지를 영상에서 다뤄야 되는 현실이 참 슬픈데, 뭐 그래도 현실은 현실이고 다른 기사님들이 피해를 보시지 않아야 되니까 마음이 아프지만 다뤄봤습니다. 부디 미수금 깔리지 않는, 그리고 연계 좋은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요즘에 콜 좀 없는 거, 하, 이거 뭐 극복되겠죠? 나아지겠죠? 좀만 힘내세요. 버티다 보면 잘 될 거예요. 미수 까는 새끼들은 진짜 뚝배기를 깨버려야 됩니다. 이 쌍놈 새끼들.